네, 안녕하십니까. 토토아카데미 수강생 여러분, 토토아카데미 김조교 인사드립니다. 지금 목소리가 많이 안 좋은데요. 제가 지금 몸살이 났는데, 그래도 최대한 영상 찍어드리려고 핵심만 딱딱 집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컨디션 회복하는 대로 제대로 영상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틀 정도만 될 거니까요. 월요일부터는 조금 더 밝은 목소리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경기는 최소한 핵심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울산 모비스 대 한국가스공사입니다. 울산 모비스 승리를 보고 있습니다. 이승현과 해먼즈를 상대한 이 라건아가 특유의 파워 넘치는 골밑 공격으로 득점을 올릴 수 있는 한국가스공사입니다. 그러나 이 벨랑겔을 제외하면 이 외곽에서 안정적으로 득점해줄 선수가 없기 때문에 극단적인 골밑 위주의 경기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울산 모비스의 승 보면서 언더 의견을 드려보도록 합니다. 다음은 고양소노 대 KT소닉붐입니다. 이 경기 수원 KT의 승리 보고 있습니다. 고양 소노가 좋은 분위기에서 나서는 홈경기 일정이지만 이정현의 출전 여부 불투명한 건 큰 리스크고요. 출전한다 하더라도 100% 컨디션으로 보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수원 KT의 승 보면서 똑같이 언더 의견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KB손해보험 대 한국전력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는 의견을 먼저 드려보면 KB손해보험 홈에서 7승 2패로 경기력 안정감이 매우 높고 연패 이후 반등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여건입니다. 감독 대행체제 첫 경기 패배는 있었지만 홈에서 서브와 공격 템포 살아나면서 득점 생산력이 꾸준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 KB손해보험의 승리 바라보면서 오버 의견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현대건설 대 GS칼텍스 경기입니다. 현대건설 현재 8연승의 흐름 속에서 블로킹과 서브에서 확실한 우위 보이고 있고요. 공수 밸런스가 매우 안정적인 상황입니다. 반면 GS칼텍스 실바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고 현대건설 블로킹에 위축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대건설의 승리 말씀드리면서 오버 의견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서울 SK 대 안양정관장. 이 경기는 안양정관장의 승리를 바라보겠습니다. MVP 안영준과 더불어 원희가 버티는 홈팀의 주전 구간이 강력하지만 직전 경기 작전 타임에서 나온 모습은 우려를 사기에 충분한 모습이 아니었나. 또한 이 오세근과 오재현 등 해줘야 하는 국내 선수들의 컨디션이 좀처럼 올라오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 안양정관장의 승 보면서 언더 의견을 드려보도록 합니다. 네, 축구 말씀드리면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하지 않으신 우리 구독자님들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오늘 축구 경기가 꽤 많은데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 경기 브리즈번 로어의 승을 바라봅니다. 브리즈번 로어 중원에서부터 라인 간격 촘촘하게 유지하면서 클레인의 침투와 호어의 움직임으로 하프 스페이스 찢어낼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브리즈번 로어의 승 보면서 1마인까지만 같이 보면서 오버 의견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멜버른 시티 대 시드니 FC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시드니 FC의 승을 바라보는데요. 시드니 FC가 준비된 전방 압박 패턴 그리고 캄푸차노 보니아의 킥 퀄리티를 경기 초반부터 꾸준히 보여준다면 이 멜버른 시티 입장에서 빌드업 과감하게 시도하는 것 자체가 점점 더 부담스러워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시드니 FC의 승 1프렌의 동그라미 2개 그리고 오버 의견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꼬모 대 우디네세 경기입니다. 이 경기 꼬모의 승을 바라봅니다. 꼬모가 특별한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구조적으로 우위에 설 수 있는 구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우디네세의 승 그리고 1마인까지만 바라보면서 오버 의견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아스톤빌라 대 노팅엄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아스톤빌라의 승을 바라봅니다. 이름값이나 단순 포메이션 싸움이 아니라 후반 승부처에서 누가 더 직선적인 공격으로 상대 박스를 후벼 파느냐에 조정이 맞춰진 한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스톤빌라 이 부엔디아의 측면 침투, 로저스의 볼 운반, 할레만의 하프 스페이스 침투를 하나의 패턴으로 엮어서 후반에 스코어를 움직일 수 있는 구조 갖추고 있습니다. 아스톤빌라의 승 1마인까지만 같이 보시면서 이 경기 언더 의견을 드려보도록 합니다. 다음은 셀타비고 대 발렌시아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셀타비고의 승을 바라보는데요. 셀타비고 3백과 간결한 공격 루트를 바탕으로 홈에서 상대를 눌러붙이는 힘을 갖춘 팀이고 이 파블로, 듀란, 야고, 아스파스, 밀라믹스, 모리바 축을 중심으로 리듬감 있는 전개가 가능한 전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셀타비고의 승 바라보면서 핸디 패스하고 그리고 오버 의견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제노아 대 피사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는 제노아의 승을 바라봅니다. 단순히 홈팀이 강해서 이긴다는 수준이 아니라 이 수비 조직과 박스 커버, 하프스페이스 활용도에서 두 팀의 완성도 차이가 뚜렷하게 드러나는 매치업입니다. 제노아가 이 스탄티우를 중심으로 한 스페이스 장악, 콜롬보의 박스 안 움직임, 그리고 그린베크의 세컨 볼 대처가 하나의 패턴으로 엮어져 있어서 피사의 불안한 수비를 상대로 꾸준히 슈팅 볼륨 가져갈 수 있는 구조를 보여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노아의 승 바라보면서 핸디 패스하고 언더 의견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사수올로 대 파르마 경기입니다. 사수올로는 포백 수비를 중심으로 중원 전환 플레이까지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팀이고 이 파르마는 시즌 내내 낮은 득점력과 뒤엉킨 하프스페이스 커버로 어려운 경기를 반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 사수올로의 승 바라보면서 언더 핸디 패스 의견을 드려봅니다.
네, 다음은 프리미어리그 브라이턴 대 번리 경기입니다. 이 경기 브라이튼의 승을 바라봅니다. 3백과 하인세 루드 그루다로 이어지는 역습 축을 바탕으로 이 경기 내내 안정적인 수비와 날카로운 전환을 동시에 가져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브라이턴의 승 바라보면서 핸디 1마인까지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경기 언더 의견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울버햄튼 대 웨스트햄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웨스트햄의 승리 바라보는데요. 이 웨스트햄의 파케타의 무브먼트를 중심으로 윌슨, 제로드 보엔이 포켓 공간을 파고드는 공격 패턴이 살아있고 교체카드 퀄리티까지 감안했을 때 90분 내내 위협을 유지할 수 있는 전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웨스트햄의 승 1마인 1프렌이죠. 1프렌의 동그라미 2개 의견을 드려보면서 오버까지 의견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오사수나 대 빌바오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빌바오의 승을 바라봅니다. 단순히 누가 더 많이 뛰느냐의 싸움보다는 라인 사이 공간을 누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느냐에 초점이 맞춰진 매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시점에서 갈라레타, 그리고 산셋, 그리고 아나키 윌리엄스로 이어진 빌바오의 패턴이 이미 하나의 공식처럼 잡혀있고 오사수나는 그 공식을 막아내기에 구조적인 약점이 뚜렷한 상황입니다. 빌바오의 승리 바라보면서 핸디는 패스하고 그 다음에 언더 의견을 드려봅니다. 네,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인데요. 이 경기는 세네갈의 승 바라보면서 1마인까지만 보시고 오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의견 드려봅니다. 다음은 AS 모나코 대 리옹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리옹의 승을 바라봅니다. 리옹, 사트리아노를 축으로 모레이라와 톨리소가 필드와 세트피스에서 모두 위협적인 킥을 공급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흐름만 타면 다득점까지 노려볼 수 있는 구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리옹의 승, 1프렌의 동그라미 2개 그리고 오버 의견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유벤투스 대 레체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유벤투스의 승을 바라봅니다. <clears throat> 전술 상성이 너무 선명하기 때문에 홈팀 유벤투스 쪽으로 손이 가는 게 당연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코프 메이너러스의 인버티드 침투가 한 번만 제대로 박히면 경기 흐름이 급격히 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유벤투스의 승 그리고 1마인까지만 보시면서 이 경기 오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본머스 대 아스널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아스널의 승을 바라봅니다. 아스날, 사카, 라이스, 와데고르로 이어지는 오른쪽 콤비네이션과 트로사르가 받는 반대편 아이솔레이션 패턴까지 준비해두면 이 측면과 중앙을 동시에 위협할 수 있는 공격 루트를 갖추고 있는 팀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 아스날의 승 바라보면서 핸디 1라인까지만 보시고 오버 의견을 함께 드려봅니다. 다음은 엘체 대 비아레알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비아레알의 승을 바라봅니다. 제라르 모레노를 축으로 한 공격 루트, 높은 득점력, 그리고 코너킥 패턴까지 갖추고 있어서 시간이 지날수록 이 엘체의 수비를 더 깊게 밀어넣을 수 있는 화력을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경기 비아레알의 승, 핸디 패스하고 오버 의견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니스 대 스트라스부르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스트라스부르의 승을 바라봅니다. 스트라스부르는 안정적인 득점력 그리고 기대 이상의 성적을 바탕으로 이 상위권 경쟁을 이어가고 있고, 이번 매치업에서도 니스의 허술한 뒷공간과 라인 간 간격을 집요하게 공략할 수 있는 자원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트라스부르의 승 바라보면서 핸디는 패스하고 오버 의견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말리 대 튀니지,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인데요. 이 경기는 안정적으로 1프렌의 말리 보시면서 다음에 언더 보시는 게 깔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탈란타 대 AS 로마입니다. 이 경기는 AS 로마의 승을 바라봅니다. 마니 꼬네를 중심으로 이 하프 스페이스를 집요하게 파고들면서 엘 사라위와 퍼거슨의 박스 침투 그리고 코너킥 패턴이라는 이 명확한 득점 루트를 두세 가지씩 준비하고 있다는 점에서 아탈란타보다 한 수 위에 완성도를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고요. AS 로마의 승 1프렌의 동그라미 2개 의견 드려보면서 오버까지 의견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에스파뇰 대 바르셀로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바르셀로나의 승을 바라봅니다. 바르셀로나는 볼을 중심으로 수적 우위를 만들어가는 구조와 레반도프스키 그리고 페란 토레스, 페드리로 이어지는 공격 라인의 질을 바탕으로 경기를 길게 지배할 수 있는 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바르셀로나의 승 바라보면서 1마인까지만 좀 안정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버까지 의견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릴 대 스타드렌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스타드렌의 승을 바라봅니다. 스타드렌은 무사 알타마리를 활용한 측면 돌파와 반대편 르폴에게 이어지는 전환 공격, 그리고 론지에게 중심이 되는 중원 조율까지 이 상성상 릴을 흔들 수 있는 전술 카드를 충분히 갖추고 있는 팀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1프렌의 동그라미 2개 의견 드리면서 스타드렌 승 그리고 오버까지 의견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컨디션 얼른 회복하는 대로 조금 더 밝은 목소리로 여러분들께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적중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토토아카데미 김조교였습니다.